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17번째 구마모토의 백제계 기쿠치조 성, 그 성에 대한 그 나머지 남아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 방송을 보고 계신데요. 지금 저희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가까운 시모노세키, 시모노세키에서부터 이키섬을 시작해서 후쿠오카로 이제 진입을 했고요. 우리 민족이 이종했던 그 길을 따라서 여러분들하고 지금 같이 일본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 화면 썸네일에 보시는 교보문고 전자출판이라는 책은 한반도인의 일본 열도 개척사 제1권입니다. 이제 지금 2권이 곧 나올 텐데요. 이 1권의 제1부는 일본 신화, 일본 역사인 고사기와 일본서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고요. 지금은 제2부 일본 속의 한국 역사 유적지를 찾아서 그 17번째 구마모토의 백제계 기쿠치조시, 기쿠치 성역에 대한 거를 지금 여러분들하고 같이 여행을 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여기 지금 보시는 성은 고대의 그 옛날, 그거를 이제 생각하게 되는 그런 장면인데요. 매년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지만 이 오늘의 17번째 구마모토의 백제계 기쿠치 성역이라는 걸로 이제 여러분들하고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역시 위치를 보시면 이 지역은 사진이 들어있어서 좀 그렇긴 합니다만 구마모토 지역입니다. 구마모토 지역. 이 왼쪽에 그 운젠 시마바라가 이렇게 지금 보이고 있고요. 이쪽으로는 야마가시, 그 다음에 기쿠치성, 그 다음에 이 기쿠치성이 있는 이 자리는 바로 구마모토 지역이고요. 그 옆에가 이제 아소 국립공원이 현재 돼 있는 곳입니다. 매번 여러분들하고 이런 여행을 할 때는 그 구글 지도를 가지고 항상 위치를 먼저 확인해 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쭉 가보시다 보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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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어지면, 여기가 바로 일본, 우리나라 부산과 그 다음에 중간에 있는 시모노세키, 츠시마, 그 다음에 여기가 후쿠오카, 그 다음에 이제 규슈라는 섬이 있는데, 매번 보여드리다시피 이렇게 지금 하트 모양이 지도에 쭉 올라져 있는 거는요, 제가 찾아낸 일본 속의 한국 관련 유적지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규슈를 좀 더 확대해 보면, 여기 지금 구마모토가 있고요. 그 중에 기쿠치성이 있습니다. 어제는 이제 에다 후나야마 고분 갔었고요. 그 다음에 구마모토 Burial Mound Museum이라고 그래가지고 고대사 박물관이 있죠. 이쪽에. 그 다음에 이제 기쿠치성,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여행할 기쿠치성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밑에가 이제 구마모토 성이고요. 이 기쿠치성이라고 하면 그 백제계가 이 한반도에서부터 출발해 가지고 다양한 루트로 일본에 이제 진입을 하게 되는데, 그 문화가다를 통해서 그 여기 히코산, 단군산, 환인 환웅을 모신 단군산이 있는가 하면 후쿠오카 시내에 산재되어 있는 그런 한국 유적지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키섬을 통해서 좌측 고도열도, 이쪽이 지금 오도열도잖아요. 그 오도열도를 통해서 이렇게 나가사키 앞을 지나서 구마모토까지 들어오는 그런 곳이 있습니다. 옛날에는 바로 바닷가 앞에 도시를 만드는 것보다는 좀 안쪽으로 들어가서 안전한 곳에 외적이 침입하지 못하는 장소에 항상 마을을 형성했던 것을 저희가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이쪽 그 다마나시 쪽이 있는가 하면 구마모토가 있고, 또 그 다음에 요 밑으로 가면 야츠시로가 또 있죠. 여기 야츠시로라는데 이쪽엔 이제 가야가 진입했던 곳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게 이제 일본에서는 가라빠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가라빠라는 건 결국 가야의 군사다. 이렇게 저희가 현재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그런 얘기를 들으실 때마다 무슨 뜬금없는 가야가 나오느냐 이러는데, 얘기의 진실을 알다가 보면 여러분들이 모든 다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때가 올 것이라고 이제 그렇게 <laughs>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여러분들하고 보실 지역이 이제 바로 이 지역이고요. 그 다음에 동영상 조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가라빠까지 왔는데, 일단 오늘은 이 기쿠치시에 있는 기쿠치 성터가 되기 때문에 이 기쿠치 성터에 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 이제 팔각형 건물이 있습니다. 팔각형 건물. 이게 이제 소세이 창생 온고간, 소세 온고간이라는 지역에 있는 팔각형 건물인데, 이 팔각형 건물이 어떤 유래를 가지고 있냐면요. 여러분들이 하남시에 가면 이제 이성산성이라고 있어요. 거기에 가시다 보면 아주 이거하고 똑같은 그런 탑이 현재 그 자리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지역에 살고 계신 분이 우연하게 하남시를 왔다가 하남시에서 그 팔각탑을 보게 돼요. 그래서 아니 이게 왜 우리 동네에 있는 팔각탑하고 아주 똑같은 게 이렇게 있을까 하는 의문으로 하남시에다가 문의를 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하남시의 문화재 관련되신 분들이 이곳에 와서 백제와 관련이 있는 같은 문화재입니다. 이런 거를 발견을 해서 하남시하고 이 기쿠치는 서로 역사 교류를 하는 그런 곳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좀 첨언을 말씀드리면, 지금 그 백제의 온조가 소속 그 엄마가 두 아들을 데리고 온조와 비류를 데리고 내려와서 이제 그 백제를 만들었다고 되어 있는데, 과연 그 백제가 어느 지역이냐 하는 의문이 많이 있었는데, 결론은 지금 광진구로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광진구는 대대적으로 백제 기념관도 만들고 백제 박물관도 만들고 지금 백제를 하나 이제 따가지고 간 거죠. 그런데 이 하남시가 얼마나 바보스러우냐면요. 제가 그 역사학자분들을 모시고 다니면서 이렇게 <laughs> 얘기를 듣고 또 옆에서 현장에서 봤습니다. 그런데 그 하남시에 살고 있는 원주민들이 엄청나게 두려웠던 거죠. 왜냐하면 하남시가 백제의 원류가 되는 그 본터다, 이렇게 만약 되면 문화재로 지정이 될 것이고, 그렇다고 보면 자기네들의 재산에 엄청난 문제가 생길 것이다. 그런 우려로 해서 동네에서 자기네 집에서 발견되는 그 백제 유물들을 전부 다 땅에다 묻거나 감추거나 그런 아주 아이러니한 그런 현상이 일어나서요. 세상엔 참 진실이란 게 그래요. 사실이면서도 진실이지만 그것이 어떤 그 일부 세력에 의해서 왜곡될 수도 있고, 또 그 왜곡된다는 게 뭐냐면 역사적인 진실보다는 자기의 사사로운 이익, 그런 사익에 따라서 이제 이런 그 역사적인 왜곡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정말 아주 쓴 웃음을 짓게 하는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여기서 첨언하자면 우리나라의 백제 한반도에 백제가 처음에 자리 잡았던 곳은 하남시다 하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하남시는 이제 광진구에 그 백제라는 걸 뺏겼죠. 아니 뭐 광진구가 뭐 백제 유적지가 있다고 해서 광진구가 뭐 제약받는 거 있습니까? 네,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 근데 이거는 정말 그 하남시에 살고 있는 주민들이라든가 그 하남시 행정을 맡고 있는 하남시장 또는 뭐 주요 관계자들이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그리고 그런 과거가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만 되는 내용인데 다 그냥 묻혀버리고 말았죠 뭐. 네, 그냥 그런 사실조차도 묻혀버리고 말고 지금 수많은 하남시가 이제 그 재개발이 되면서 엄청난 유물들은 다 땅속에 묻혀지고 수많은 아파트들이 현재 이제 하남시를 뒤덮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를 보시면 여기는 제가 서울대학교 고고학 우리나라 최고의 권위인 그 박사님을 모시고 가서 이제 학술대회를 했던 지역이기도 합니다. 네. 아이고, 이게 전화가 오는데.
나중에 전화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이게 좀
알 수 없는 번호.
지대가 좀 높아요. 네, 지대가 좀 높아서 방송 중이니까 나중에 전화드릴게요. 지대가 좀 높아서 이 밑에 구마모토를 전부 다 내려다볼 수 있는 그런 지역이에요. 예, 여기 가서 보면 이런 그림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여기 뭐라고 써 있냐면 기쿠치성 온교창생 지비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 온고이지시란 말 아시죠, 여러분들이? 예, 그 온고란 말을 여기서 이제 쓰고 있는데, 이런 사진들을 보시면은요, 다 불교 관계된 사진하고 그 다음에 백제의 그 신하들, 관백들이 다 있는 그런 사진이 이곳에 있습니다. 예, 여기 바로 이제 기념관인데, 이 기념관에 들어가시면 백제와 관계되어 있다는 그런 역사적인 사실이 이 건물 안에서 박물관으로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그때 갔을 때는 이곳에 가서 이제 그 위에 이제 회의실이 있기 때문에 그 회의실에서 간이적인 세미나를 잠깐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역사박물관에 가서 또 본격적인 그런 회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바로 기쿠치 성이죠. 역사공원, 기쿠치 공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그 당시 백제 시대 때 사용했던 창고죠. 네. 그 당시에 창고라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식량과 그 다음에 무기가 되겠죠. 네. 요거는 아까 봤던 탑이고요. 그 당시에 팔각탑이라는 게 팔각형 건물을 짓는다는 건 아주 대단히 고도의 기술을 취하는 그런 게 당시에 그 학문이었다고 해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한글로 써 있어요. 한글로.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일본 강의를 하고 그러면 항상 떠올리는 게 뭐냐면요. 일체 치하 속에서 핍박을 당하고 뭘 당하고 그 얘기 아직도 해요.
미국은 일본의 원자폭탄을 떨어뜨렸습니다. 근데 지금 일본이 아직까지도 미국은 원자폭탄을 떨어뜨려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몇 명이 죽었고 무슨 피해를 입었고 뭐가 도움이 되나요, 일본한테? 왜들 그러는지 몰라요. 제발 좀 그만 좀 하세요. <laughs> 좀 제발. 너무 촌스럽지 않아요? 네? 이제 좀 그만하세요. 네. 그런 분들 만나면 제가 앞에서 뭐 이렇게 반론? 하고 싶지도 않아요. 그런 얘기는. 왜냐하면 그냥 짧은 지식, 어느 때, 아니, 본인이 뭐 그 당시에 산 것도 아니잖아요. 그 당시에 자기가 직접 체험을 했습니까? 네? 그냥 어디서 그 자료에서 읽어본 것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읽어본 가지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그러면 그때는 그렇다고 치더라도 지금 현재 일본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일본에 가서 일본 사람들을 만나고 그 사람들하고 대화를 나누고 뭐 그런 것도 해봤냐고요. 안 해봤잖아요. 오로지 그냥 자기 뭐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제가 그런 데 대해서는 상대를 하질 않아요. 괜히 말싸움이 되니까, 네, 가치 없는 말싸움으로 괜히 저만 그렇게 되니까. 기쿠치성은 7세기 후반 약 1300년 전에 야마도 조정이 축성한 산성입니다. 야마도 조정이요. 당시 동아시아의 정치적 정세는 매우 긴장되어 있었습니다. 일본은 우호국인 백제의 대응을 위해 원군을 보냈습니다만 663년 백청강의 섬에서 당나라와 신라의 연합군에 패배했습니다. 이로 인해 사태가 급변되고 직접 일본이 싸움의 무대로 될 위험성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규슈에서는 다자이후를 지키기 위해 오노성, 기성, 가네다성을 세웠습니다. 세 개 성을 세웠다는 거죠. 기쿠지성은 이와 같은 성에 식량이나 무기, 병사들을 지원하는 보급의 지원 기지였습니다. 그러니까 후방기지라는 거예요. 저 위에 있는 저번에 우리가 보고 왔던 후쿠오카의 오노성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 천지천황비가 있는 기성, 그 다음에 가네다성, 금전성이죠. 예. 이 금전성은 나가사키 현에 있어요. 이렇게 세 산성이 나당연합군의 침략을 막기 위해서 이제 성으로 있었고, 그 세 성의 가장 중심에 있는 이곳 기쿠지성은 후미에 있는, 뒤에 있는 무기나 식량, 병사들을 보급하는 지원 기지였습니다. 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기쿠지성이 지원 기지였다. 한번 가볼 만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네.
이런 건축 양식은 그 당시에 백제인들이 이곳에 와서 지었기 때문에 100% 백제 양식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자, 이제 이렇게 많은 건물들이 소실되어 없어졌기 때문에 주춧돌만 남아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본이 이런 사실에 대해서 백제와 관계가 있다든가 이런 사실에 대해서 그걸 감추고 싶다거나 이런다 그러면 이렇게 한글로 이런 문서를 남겨서 이 기쿠치성에 대한 그런 거를 홍보할 리가 없어요. 이 박물관 안에는 이제 그 모형의 조형물을 만들어 가지고 안에서 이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동영상도 한번 보실까요? 다시. 굉장히 넓죠. 여기 지금 주춧돌이 남아 있습니다만, 일본에서도 이제 그런 얘기를 하죠. 만약 예산이 좀 더 확보된다 그러면 이곳에도 이런 건물을 다시 만들어 가지고 그 당시에 원형 보존을 하고 싶다 하는 그런 의사를 저희들이 많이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현장 사진을 좀 봤고요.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서 내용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명한 온천장이 있는 야마카시를 지나 유적이 많이 분포되어 있는 기쿠치 가와를 따라 산 언덕을 돌아오르면 구릉지대에 자리 잡은 기쿠치조가 나타난다. 기쿠치조의 중앙부인 내성 지역의 넓이는 55만 제곱미터입니다. 북과 동쪽은 급경사의 언덕으로 되어 있으나 북서부는 자연 지형을 이용하여 흙벽을 쌓고 남쪽에는 세 곳의 성문지가 남아 있습니다. 성의 중심부에는 이런 듯이 건물들이 아직 남아 있고 67동의 건물터와 북서쪽에서는 저수지 유구도 발견되었는데 옹고소세이칸에 출토된 유물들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1967년경부터 조사를 시작하여 지금까지 75동의 건물지 등 많은 발굴 성과를 얻어 6년 전부터 복원을 하여 왔습니다. 남쪽 넓은 대지의 건물지에는 자갈을 깔고 초석이 있었던 곳에는 한자 정도의 통나무를 세워서 그 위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팔각형 3층 건물은 높이 15.8m로 하남시 이성산성의 팔각 건물을 모방하여 복원하였습니다. 그 앞쪽에 있는 고상식 건물은 공산성의 것을 모방하여 재성한 것으로 당시 전투 시에 식량을 보관했던 쌀창, 밑창으로 알려졌습니다. 이게 이제 전체적인 모습이에요. 네, 이렇게 반대쪽은 언덕으로 돼 있고, 이쪽에 이제 자연 산지이기 때문에 방어도 하기 좋은 그런 위치에 있는 거죠. 전체 폭이 7.2m, 길이 9.6m의 규모로 이루어져 있으며 또 아래쪽에는 군사들이 거주했던 병사가 일동 복원되어 있으며 그 내부에는 출토품을 전시하고 있다. 전체 길이는 20.6m, 폭은 7.8m이며 안쪽은 5.5m, 18.2m 규모의 벽은 흙벽, 바닥은 흙마루로 되어 있다. 보통 한 건물에 50명 정도의 병사가 생활했던 것으로 보인다. 막사죠. 군대 막사. 화재로 검게 탄 탄화미가 나왔는데 연대 측정 결과 650년 전후의 것으로 추정된다. 그리고 한반도 양식의 기와류, 토기류, 도기류, 목간, 나무연장 등이 출토되었다. 특히 저수지에서 백제계의 금동불상이 출토되어 기쿠지성이 백제계 성이었음을 증명해주고 있다. 자, 여기 지금 보시면 백제계 금동불상 입상이라고 되는데, 요거는 레플리카라고 여기 지금 <laughs> 써 있어요. 네. 또 누군가가 도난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한쪽은 레플리카, 한쪽은 복원된 불상을 전시해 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은 창생관, 예, 옹고소세이칸, 기쿠치성에 있는 옹고소세이칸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살펴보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가토 기요마사가 축조한 구마모토성. 구마모토성은 지진으로 해서 이제 본건물 일부, 그 다음에 이제 기둥, 그 다음에 성벽이 일부 무너지는 사태를 맞이해서 그동안에 이제 복원공사를 하기 위해서 출입 금지를 시켜놨다가 어느 정도 이제 기초 공사가 끝났기 때문에 지금은 개방을 해서 다시 구마모토 성을 관광할 수 있는 오픈이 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가토 기요마사가 축제한 구마모토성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